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를 찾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앞서 잠시 마음을 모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은혜를 주변의 다른 영혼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길입니다. 또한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깊이 있는 영적 여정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깊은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분주한 일상 속에서 얼마나 자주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영혼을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고 계신가요? 오늘은 약 이천 년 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의 한 구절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엄숙하고도 중요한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그 말씀은 바로 고린도후서 열세 장 오 절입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이 말씀은 단순한 권고를 넘어 우리 영혼의 상태를 진단하는 시금석과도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째, 이 말씀의 의미를 자세히 풀어보고, 둘째, 왜 우리에게 이 말씀이 그토록 절실하게 필요한지를 되새기며, 마지막으로 어떻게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시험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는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대의 도시 고린도는 오늘날의 대도시처럼 무역과 문화가 번성했던 곳입니다. 그곳 사람들은 지식과 언변을 자랑하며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지혜를 잘못 사용하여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의 자격과 가르침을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외모가 볼품없고 말이 어눌하다고 비난하며 그의 사도성까지 의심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자신을 변호하면서도 그들의 날카로운 비판의 칼날을 그들 자신에게로 돌립니다. 나를 비판하는 그 열정으로, 그 예리한 잣대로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이 과연 진짜인지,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께서 정말로 살아계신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종종 설교자를 평가하고 다른 성도의 믿음을 판단하며 세상의 기준에 따라 교회를 비판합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질문, 즉 내 믿음은 어떠한가? 라는 질문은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가 끝나고 오늘 설교 어땠어? 라고 묻기 전에 오늘 말씀이 내 심령을 어떻게 찔렀는가? 내게 주시는 책망과 위로는 무엇이었는가? 라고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평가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시험하라는 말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마치 학생이 선생님 앞에서 시험을 보듯 자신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해온 시간만큼 내 영혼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얼마나 자라났는지, 생명력 있는 경건의 지식이 내 안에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성령의 가르침을 통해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냉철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둘째는 군대에서 지휘관이 병사들의 장비와 태세를 점검하듯 자신을 살피는 것입니다. 대열을 하나하나 살피며 무기와 군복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과 말, 행동 하나하나를 그리고 그 동기까지도 세밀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뿐만 아니라 그 행동을 이끌어낸 마음의 중심까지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셋째는 법정에서 변호사가 증인을 반대 신문하듯 자신을 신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 어떤 증인보다도 교활하고 믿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스스로를 속이는데 아주 능숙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덫을 놓고 이리저리 질문을 던지며 진실을 파헤쳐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아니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연극인가? 에 그 선행을 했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였나? 아니면 나의 만족을 위해서였나? 이처럼 집요하게 파고들어야만 자기기만이라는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넷째는 여행가가 미지의 땅을 탐험하듯 자신을 탐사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여행가는 국경 주변만 맴돌지 않습니다. 나라의 심장부를 관통하며 가장 높은 산에 올라 햇살을 받고 가장 깊은 계곡으로 내려가 그늘을 경험합니다. 그저 큰 강을 바라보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그 강이 시작된 작은 샘의 근원까지 찾아갑니다.
이제 우리 자신에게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공적인 삶이라는 높은 산뿐만 아니라 사적인 삶의 깊은 골짜기까지 내려가 보십시오. 겉으로 드러난 행동이라는 넓은 강을 넘어 그 행동의 근원이 된 비밀스러운 동기라는 좁은 시냇물을 거슬러 올라가 보십시오. 흙의 소산물만 보지 말고 그 안에 묻힌 광물까지 파헤쳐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성경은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말합니다. 이는 시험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간 실질적인 검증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말을 사려고 할 때 먼저 겉모습을 꼼꼼히 살핍니다. 이것이 시험입니다. 하지만 현명한 구매자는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일주일만 이 말을 타보게 해주시오. 직접 밭을 갈아보고 먼 길을 달려봐야 이 말의 진가를 알 수 있지 않겠소? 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확증, 즉 테스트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방에 앉아 나의 믿음을 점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분주한 세상 속으로 나아가 나의 거룩함이 실제로 어떤 능력을 발휘하는지 시험해 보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의 신앙은 점검은 통과할지 몰라도 실제 테스트는 통과하지 못합니다. 가게에서 파는 옷감처럼 말입니다. 보기에는 색이 바래지 않을 것이라고 보증하지만 막상 물에 빨아보면 색이 빠져버리는 옷감처럼 우리의 믿음도 일상의 시련과 유혹이라는 세탁기에 들어가면 그 본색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의무라는 밭을 갈아보며 내가 복음의 멍에에 순종할 수 있는지 시험해 보십시오. 일상이라는 용광로 속에서 자신을 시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무엇을 시험해야 할까요? 성경은 믿음 안에 있는가를 시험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단순히 교리를 머리로 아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노아 시대의 방주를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방주를 보며 저 방주는 분명 뜰 거야. 저 방주는 튼튼한 고페르 나무로 만들어졌으니 안전할 거야 라고 말하며 방주의 존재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났을 때 그들을 구원한 것은 방주에 대한 지식이나 믿음이 아니라 방주 안에 들어가는 것 그 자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 나는 그 복음이 진리라고 믿어 그 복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인간의 교만을 꺾는 훌륭한 가르침이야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믿음 안에 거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나의 피난처인 방주로 삼아 그분 안에 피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믿음이 나의 삶을 움직이는 살아있는 원리가 되고 나의 거처가 되고 내가 숨쉬는 공기와 힘의 원천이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믿음 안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점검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주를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이 사실을 모른다면 우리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공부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돌아다니며 지식을 쌓아도 가장 귀한 보물인 내 안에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을 내 마음에 모시고 그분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나의 남편처럼 친밀하게 교제하고 그분을 나의 일용할 양식으로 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니시는 성전이요 궁전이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갈보리 언덕의 그리스도는 내 마음 안에 그리스도가 될 때 비로소 나를 구원하십니다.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는 내 마음속에서 다시 태어나실 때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토록 자신을 철저히 점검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첫째, 그것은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걸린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작은 가게 주인은 동전을 받을 때 그리 유심히 살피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화나 고액권 지폐를 받을 때는 빛에 비추어 보며 이조 지폐가 아닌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큰 손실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우리의 영혼이 걸린 문제에 있어서야 어떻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금은보화는 우리 영혼의 가치에 비하면 용광로의 찌꺼기와도 같습니다. 여러분, 영원히 죽지 않는 당신의 영혼을 걸고 도박하시겠습니까? 둘째, 한 번 실수하면 다시는 만회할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업에 실패한 사람은 다시 재기할 수 있습니다. 장군은 한 전투에서 패배해도 다음 전투에서 승리하여 명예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이라는 전투에서 패배하면, 영적인 파산을 맞이하면 다시는 싸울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기회는 없습니다. 지금 아니면 영원히, 우리의 영혼은 이 순간에 달려 있습니다. 셋째, 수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속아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삶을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실수할 수 있다면 나라고 예외일 수 있겠습니까? 다른 배들이 저 암초에 부딪혀 난파되었다면 나 또한 그 암초를 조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수많은 영혼들이 자기 기만과 거짓된 확신이라는 암초에 부딪혀 파멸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자신이 정말 믿음 안에 있는지 스스로를 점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오랜 성도라고, 직분자라고, 심지어 목회자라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그 어떤 직분도, 그 어떤 경력도 자기 점검의 의무를 면제해주지 않습니다. 넷째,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손에는 저울이 들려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고백하는 바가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저울 위에 올려질 것입니다. 그때 너는 저울에 달려 부족함이 보였다는 끔찍한 판결을 받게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스스로를 점검하기를 두려워한다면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대 앞에서는 얼마나 더 떨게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어떻게 우리 자신을 점검할 수 있을까요? 먼저 당신의 공적인 삶에서 시작하십시오. 당신은 정직합니까? 도둑질하거나 거짓말하거나 술에 취해 방탕한 삶을 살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더 깊이 들어갈 필요도 없습니다. 성경은 이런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경건하고 진실하게 살려고 애쓰고 있다면 이제 당신의 사적인 삶을 들여다보십시오. 기도 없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하루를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분을 두려워하는 마음 없이 그분과 상관없는 사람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당신이 나는 기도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비록 부족한 기도일지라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더 큰 슬픔에 빠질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그분의 백성과 교회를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은 당신 안에 좋은 증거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당신은 자신의 죄 때문에, 잃어버린 영혼의 상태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눈물 흘려본 적이 있습니까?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받으려다 실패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된 경험이 있습니까? 지금 당신에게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있습니까? 그분을 사랑하게 만드는 믿음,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그분을 신뢰하게 하는 믿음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궁극적인 질문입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안에 계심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성경은 당신이 버림받은 자라고 엄중히 경고합니다. 하지만 비록 때로는 마음이 어두워 그분이 계신지조차 희미하게 느껴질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마음속에 살아계신다면 당신은 사랑받는 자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 조용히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을 갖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저희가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그것을 알게 하소서. 거짓된 위안 속에 살고 있다면 그 위안을 찢어버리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게 하소서. 이 기도가 오늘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그리하여 주님 안에서 참된 확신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